반찬 구매하셨어요?
풀치 조림이야.
풀치조림 구매했어요. 여기에서만 못 구해가지고 여기에서만 맨날 사거든요.
풀치조림이요?
쫄깃한 식감과 매콤한 양념이 매력적인 풀치조림인데요.
오.
전라도에서 즐겨 먹는 밑반찬이라 서울에선 파는 곳을 찾아보기 힘들다고요.
오.
사장님, 풀치가 뭐예요?
예, 지금 마침 하려던 참인데요. 요거예요.
오, 어떻게 생긴 걸까요?
이게 갈치 새끼라고 그래서 어린 갈치로. 근데 되게 맛있어요.
아, 어린 갈치로 만든 쥐포 같은 거군요.
남녀노소 다 좋아해요. 어르신들도 좋아하시고요.
<gasps> 맛있겠는데요?
아.
갈치 새끼인 풀치는 주로 해풍에 꾸덕하게 말려서 먹는데요. 갈치보다 살이 쫀득하고 고소한 게 특징이랍니다.
전라도가 제가 부안이 고향이거든요. 그래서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그래서 하게 됐는데 의외로 반응이 엄청 좋아요. 이 시장에서도 저희밖에 하는 데가 없어서.
오. 저도 처음 봤어요, 사실.
식용유 넣고요. 마늘을 좀 볶다가.
아, 마늘 싹 들어가고.
전라도 손맛으로 만드는 풀치조림. 먼저 마늘을 튀기듯 볶아주고요.
이거는 저희 특수 다대기예요. 채소 육수를 넣어서 저희가 한 3일 동안 숙성시킨 거거든요. 이걸로 마른 반찬은 거의 해요. 빨갛게.
오, 그래요?
다른 반찬 가게와 다르게 조림이나 무침에 들어가는 양념장은 채수를 끓여 만드는 게 포인트인데요. 고춧가루와 채수를 섞어 만든 양념에 물엿을 넣어 섞어주면 풀치 특유의 쫀득한 식감이 한층 더 꼬들꼬들하게 살아난답니다.
맛있겠다.
마지막으로 깨와 팥까지 넣어주면 가을철 물오른 입맛을 두 배로 돋워주는 밥도둑이 완성됩니다.
야. 씹는 재미도 있고요.
풀치조림은 흰 쌀밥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쌀밥에서 올라오는 단맛과 풀치의 매콤 고소한 맛이 환상의 조화를 이룬다죠.
예.
두 팩 드릴까요?
아, 그래요.
네.
식감도 좋고요. 예, 또 씹는 맛도 좀 있고요. 꼬들꼬들하고 여러 가지로 상당히 좋습니다.
고소하고 꼬들꼬들한 식감인데 뼈가 씹히긴 하거든요. 근데 뼈가 진짜 부드러워서 그 식감으로 먹고 양념 맛도 진짜 매콤하고 달달해서 그래서 밥이랑 먹기에 딱 좋은 반찬이에요.